저는 신년에 이거 받았을 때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 이거 약간 충격인데 지금? 이거 옆통수 가리개 아니냐라며. <laughs> 짠! 이렇게 여러분들이 부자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하이 빕스, 안녕하세요. 애슐리입니다. 신년 맞이해서 친구들 모임 굉장히 많으시죠? 그렇게 친구들을 만날 때 새해 복 많이 받아 라고 하면서 작은 선물을 나눠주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가성비 있고도 센스 있어 보이는 선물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 원 이하 선물이에요. 진짜 가볍게 선물할 수 있는 건데요. 엄청 실용적인 것보다는 내 돈 주기 사기 조금 아까운데 받았을 때 기분은 좋은 그런 게 바로 이 만 원 이하 선물의 묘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귀마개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 귀마개가 팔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겨울 내내 그래도 내가 다섯 번 정도는 쓸 것 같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짜잔! 진짜 크죠? 귀를 덮고도 남아요. 그 저희 남편이 이걸 보더니 이거 옆통수 가리개 아니냐라며 <laughs> 친구들 명수별로 사가지고 쫙 돌리면은 다 같이 착용하고 사진도 찍고 재미있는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귀마개에 이어서 요즘 유행하는 아이템이죠. 바라클라바예요. 요것도 지금 한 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예뻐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laughs> 그냥 평소에는 이렇게 후드처럼 코트 안에다가 하고 다니고요. 짠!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진짜 따뜻해요. 얘는 진짜 여기 빼고 다 가려주니까 따뜻하더라고요. 니트 소재로 되어 있고. 그래서 만 원 이하 선물로 바라클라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립밤이에요. 립밤은 겨울철 필수템이잖아요. 그래서 남녀노소를 상관없이 선물하기 굉장히 좋은데요. 요것도 저는 브랜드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저는 정확한 브랜드를 추천을 해드리려고요. 제가 정말 다양하게 유리아주, 니베아, 바이오더마 이런 것들을 써봤지만 가장 좋았던 거 바로 피지오겔입니다. 제가 워낙 피지오겔을 그 기초 화장품으로 많이 쓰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립밤도 리뷰도 좋은데 한번 사보자! 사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이거는 어, 일 등 주고 싶을 정도예요. 발림성이 발렸는지 안 발렸는지 미끌미끌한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정확히 이 밤이 내 입술에 스며드는 게 느껴져요. 발림성 좋고 보습 지속력 좋고 피지오겔 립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빗이에요. 여성분들께 선물하면 좋은 건데 요즘에는 요 빗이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쇼호스트 동생인 리코라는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중국 여행을 가면은 이거 안 사면 바보다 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미니소에서 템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한국에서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얄쌍하게 생긴 빗이 유행입니다. 그전에는 우드 패들 브러쉬라고 해가지고 아베다 브러쉬 유행이었잖아요. 그 유행이 조금 지나고 이제는 여기에 직접적으로 드라이 열을 가할 수 있으면서 머리에 뽕을 살릴 수 있는 이런 형식의 빗이 유행이다. 두피 볼륨 빗 추천드릴게요. 이것도 쿠팡에서 오천 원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일주일 동안 정말 부푼 기대감을 안고 있을 수 있는 그 선물, 바로 로또예요. 회식 때 센스 있는 선물로 가장 많이 거론되기도 하는 게 바로 이 로또인데요. 이렇게 사서 친구들한테 돌리면은 그 다음 돌아오는 그 토요일에 또 한 번 카톡을 할 빌미도 되면서 또 알아요? 그 중에 또 일 등이 나올지 여러분들이 부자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이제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대로 추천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신년에 이거 받았을 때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도 꼭 친구들한테 나눠보셨으면 좋겠는데 바로 달력입니다. 신년 달력을 일월에, 이월에 선물을 받으면은 진짜 기분이 좋아요. 그 한 해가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내가 정말 계획적으로 내 꿈꿔왔던 일들을 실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한 달 한 달을 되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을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의 집에서 보시면 편합니다. 오늘의 집에서 달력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의 달력이 나와요. 제가 좋아하는 일러스트레이터신데요. 주주 스튜디오라고 또 입점이 되어 있어요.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좋아하실 텐데 깜냥이가 그려져 있는 달력이 있습니다. 그 달력도 추천을 드리고 또 명화 달력들이 있더라고요. 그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작가의 명화를 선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깔끔한 숫자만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신다고 해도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요. 골라서 선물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전부 다 만 원대라는 거. 다음은 사람에 따라서는 굉장히 좋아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이게 뭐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선물인데 이것도 사람 봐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바로 뭐냐면 책이에요. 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책 한 권이 주는 힘이 큽니다. 저는 상대방한테 책을 선물할 때 어떤 마음으로 선물을 하냐면 첫 번째로는 당신이 좀 더 나은 모습, 성장한 모습으로 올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하는 바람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읽어서 좋았던 책을 선물함으로 인해서 나와 생각을 교류할 수 있는 그 어떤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는 거거든요. 나도 안 읽어봤는데 좋을 것 같아서, 물론 베스트셀러는 그렇게 해서 선물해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굉장히 생소한 책을 그렇게 선물할 때는 뭔가 개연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읽어봤는데 나는 이런 이런 면이 좋았어. 읽어보고 같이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선물하는 게 정말 좋은 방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신년 맞이라는 키워드를 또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계발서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 행복과 안정을 바라는 마음에서 시나 에세이 선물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읽고, 요즘 읽고 있는 거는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이에요. 요즘 정말 변화가 너무너무 빨라요. 안 따라가면은 내가 뒤처질 것 같다, 도태될 것 같다는 불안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 속에서 더 중요한 건 뭐냐? 절대 변하지 않는 건 무엇인가를 아는 거가 훨씬 중요하다 라고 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안 읽어보셨으면 추천을 드리면서 교보문고, 영풍문고 들어가 보면은 베스트셀러가 쫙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필터링 하셔가지고 어, 골라서 나 한 권, 친구 한 권 이렇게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향기 선물이에요. 향기 선물을 하고 싶은데 향수는 너무 비싸. 그랬을 때 가볍게 선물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저는 룸스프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룸스프레이는 내가 있는 그 공간의 무드, 분위기, 어, 기분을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콜린스의 무드워터입니다. 저도 요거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시향을 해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향은 프렌치 바이올렛인데요. 시향 키트로만 향을 맡다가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처음 오픈하는 거예요. 음, 와, 이거 약간 충격인데 지금? 제가 지금 느끼는 거는 이 플로럴 향이랑 베이비 파우더 향이 좀 강하거든요. 오, 오, 근데 이 콜린스 무드워터는 싱글 노트래요. 그래서 하나의 향취를 구현한 향수이기 때문에 단순하고 자연적인 향이다. 그래서 쉽게 즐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 되게 좋은데? 이 제품이 육십 밀리리터에 만 천구백 원, 그리고 이백 밀리리터에 삼만 천 원이거든요. 부담 없이 향을 선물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도 역시 향기랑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몰을 지나가다가 킁킁 냄새 맡으면은 뒤를 돌아보게 되는 그런 향, 바로 러쉬입니다. 요거는 제가 실제로 어, 폴댄스를 다니면서 폴댄스 선생님들한테 선물을 나눠드렸던 건데, 이렇게 개별로 이런 식으로 비누를 제가 하나씩 샀어요. 근데 비누가 그나마 러쉬 안에서 가격대가 굉장히 낮은 <laughs> 편이에요. 그래서 부담 없이 선물하기 좋은데, 러쉬는 이렇게 그람수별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낮은 그램수를 고르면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러쉬에 방문을 하셔서 냄새를 이렇게 맡아보신 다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 사이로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가격대에서도 역시 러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받았을 때 진짜 기분이 좋았던 선물이 있는데요. 바로 러쉬의 샤워 젤이에요. 이백칠십 밀리리터, 이백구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기준으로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러쉬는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인체에 무해한 원료로 만들기로 유명한 브랜드이잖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향기는 어, 지금 들고 있는 그래스라는 향이랑 올리브 브랜치라는 향이에요. 올리브 브랜치는 제가 아주 초창기부터 사용을 했던 그런 향이라서 호불호가 없는 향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이어서 제가 새롭게 추천받아서 구매했던 이 그래스라는 향은 향수 같아요. 진짜로. 약간 니치 향수에서 맡을 수 있을 법한 그런 향기가 난다. 풀, 흙 이런 향이 싹 올라오면서 sandalwood랑 bergamot 오일이 들어가거든요. 비 내린 후 그 풀밭, 나무에서 나는 풍성한 향기를 담고 있는 그런 향이에요. 자연 자연한 향을 좋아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 그런데 꽃냄새 좋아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러쉬에 가셔서 샤워젤 냄새 하나씩 맡아보시고 좋은 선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선물에서 향을 강조하는 이유는 좀 후각이 예민한 편인지 저는 그 향을 맡으면은 선물해준 사람이 떠오르거나 아니면 그때 당시에 그런 느낌들이 저는 싹 떠오르더라고요. 그 연초를 시작하면서 이런 새로운 향을 선물을 받으면은 그 한 해는 이 향으로 기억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멋진 일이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향을 선물하는 거 어떤 방식으로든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실용성 만렙인 제품이 바로 이 스탠리 텀블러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텀블러 하면은 사실 이 스탠리 텀블러가 지금 최고봉이죠. 근데 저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사이즈가 삼십 온즈, 미리로 따지면은 팔백팔십칠 밀리리터거든요. 그랬을 때 뭐 벤티 사이즈까지 완전 잘 들어가고, 그리고 빨대를 꽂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빨대로도 정말 잘 먹고 있으면서 세척이 편해요. 이 안이 넓어가지고 손이 다 들어가. 손이 다 들어가서 세척 잘 되고 뭐 식기세척기에도 되고 이 뚜껑도 식기세척기 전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상대방이 좋아하는 컬러가 뭘까 생각하면서 주문하면 또 재미있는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선물이 있었나요? 저는 선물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센스가 있는지가 바로 판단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렴한 거를 선물을 할 때에도 대충 하는 것보다는 의미를 담아서 그 사람을 정말 위하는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선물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슐리였습니다. 빠비!